청원군 옥산면에 곽창영 할아버지 하면 모르는 분이 없다던데.
아버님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연세랄 건 못 써. 시방 뭐 100살 되게 살았는데 83살이야, 83살. 촌농사 짓는 건 잘하지다. 소 부르는 것도 잘하고 저 청장에 가도 1등값 받아. 이게 저 뭐야, 그러니까 35살부터 이렇게 소 부렸어.
황소고집 외길을 걸어온 곽창영 할아버지. 할아버지 옆엔 투박한 말 한마디에도 소녀처럼 웃어주는 아내가 있다. 여든의 노부부가 고백하는 주름진 인생 이야기를 들어보자. 충북 청원군 옥산면, 겨우 5가구가 모여 사는 조용한 시골 마을. 61년째 한 지붕 아래 살고 있는 노부부가 있다. 두부 한 모를 여러 번 나눠 먹을 정도로 알뜰한 한영애 할머니.
고가 먹지 뭐 묵을 들고 나오냐?
오늘도 할아버지의 톡 쏘는 잔소리가 어김없이 시작됐다.
나 다 맥네.
아, 정부터 다 앞서도, 야.
아, 자꾸 밥을 안 먹는다니까.
그렇군요.
조금 한 숟갈 먹고 말걸. 할머니나 많이 먹고
교회가
기도나 많이 해.
속 기운 게 많이 잡숴야지 기운 나지.
조금 먹어도 속 키울 기분이 있어.
<laughs> 그냥 밥해도 그냥 뛰었어. <laughs> 뛰었어.
왜 돼요? 돼요.
장 저기 끓여가지고
아, 이거 뜨거운지도 모르고 벼?
행주를 이렇게 됐어도 여기 다 써.
나이 먹어 다 못하는 게.
어제 아침에 쨍 그냥 우칭우칭.
그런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가서 뜨거운 거 돼요, 그래?
아이고 어쩜 나이 먹은 거 대고 세상에 참 족살려인가 이러더니.
참네.
<laughs>
애기야? 그런 것도 모르고 그래.
그거 봐.
행주를 꺼정 지었다며.
그런 소리 하지 마. 별수
어디 봐. 아이고.
함께 밥 먹는 사이가 식구라고 했던가.
그러나 날 보고 진짜도 모르고.
한 밥상에서 같이 밥을 먹은 지 60여 년이 넘었다. 밥 먹자마자 쉴 틈도 없이 들르는 곳이 있다.
집 옆에 붙어 있는 작은 외양간이다.
이놈은 미치랑 새끼 낳았는데. 아, 많이 먹어. 어. 많이 먹고 많이 커, 너.
야,
할머니가 오자마자 또 잔소리를 늘어놓는 할아버지.
어디 주려고 그래?
예, 참. 물론 저거 먹고 저거 펼쳐놓고 그래. 예.
그걸 거기다 주면 어떡해요, 그래.
손 들고 와서 남편은 먹고서.
양반아, 이걸 주워 줘야지, 주려면.
양동이로 물을 먹이는 할머니가 못마땅한 것이다.
야,
다 먹는 게 그건 놔둬요. 아유, 저거서 다 먹네, 저가서.
먹니 너도 먹니?
참. 하허이.
이거 먹었어?
물 엄청 먹네.
거기서 물 있는데 왜 그건 주냐고. 아이고,
오히려 할머니는 타박만 늘어놓는 할아버지가 이해가 안 된다.
잊어버리지 살아라고 살다가 가는. <laughs> 그렇지?
아웅다웅 이렇게 소를 키워온 세월이 어느새 50여 년이 다 돼간다.
지금 아들이 핥아 먹으려고 그러더라.
옛날에는 큰 부자래야 소 한두 마리 있었어.
<laughs> 그게 재산이었어.
소 한두 마리만 가지고 재산이라고 그걸로다가 애들 대학교 맞췄어.
아유, 나도 진짜 이런 거 끌다가 그냥 <laughs>
노부부도 소 덕분에 아들 셋을 키울 수 있었다.
뽀뽀야. 이런 소리 뽀뽀했는데.
응.
<laughs> 혓바닥을 한번 쏙 핥으면 <laughs> 비어져, 비어져.
혓바닥이 엄청 껄끄러워.
착하지? 너도 착하다. 나도 착하고 너도 착해. <laughs> 할아버지는 미워. 밥도 좀 주고 물도 안 주고.
뭐 소하고 뽀뽀를 하고 있어.
<laughs> 이제 다 좋아서 하는 이제.
임금하고는 뽀뽀 안 하고 소하고는 잘하네. 아니, 소환도 못한 거지 뭐. <laughs> 인간이 잘 커. 인간하고 잘 커.
세탁기가 있어도 손빨래를 고집하는 할머니.
손으로 사마 빨아입어서 세탁기도 안 하고서 했더니 시원해야지 저기는 추워 죽을 뻔했네. 저렇게 빠져서 똥도 안 빠져. 밟아가지고 여기다가 또 발 이렇게 맨날 여기다 발로 다녀서 아이고 내 남 <laughs> 같은 다리도 못 가지고 똥 여기 벗어났네. 똥 치우는 건 바지고 아래 뚫리고. <laughs> 다 해야지 어떻게.
할아버지가 붙여온 소똥으로 빨래를 세탁기에서 할 수 없게 된 것. 세탁기를 돌리면 모든 빨래가 소똥 냄새가 나니 하나하나 손빨래를 해야 하는 할머니다. 평생 이렇게 해왔지만 힘든 속마음을 몰라주는 남편이 야속하기만 하다.
빨래 한 번도 해본 적 없으세요, 아버님은?
나?
아버지가 빨래를 왜 봐?
빨래를 뭐 여자도 무슨 빨래를 해.
여자가 보는데 빨래를 봐, 세상에.
<laughs> 빨래.
아버님 무슨 빨래롤이야? 물도 안 떠다 먹는.
아, 나도 나 할 것도 못하는데 빨래 빼고 내가.
애 생겨도 왜 애가 뭐 뭔지도 알긴 해야. 아이고.
괜스레 무안해졌는지 자리를 뜨는 할아버지. 19살 때 가난한 집으로 시집와 백발이 성성하도록 남편과 자식들의 뒷바라지만 묵묵히 해온 할머니.
소도 자꾸 긁어주면 시원해서 가만히 있어.
할머니의 서운한 마음은 몰라도 소에 대해선 전부 다 아는 할아버지.
가까이 와봐.
이맘쯤 털갈이를 하기 때문에 등을 시원히 긁어줘야 한다.
시원하지? 시원해야. 봐라. 할아버지가 사료 잘 주지. 잘 긁어주지. 얼마나 좋아. 시원한 게 좋지? 예?
아직 동도 트기 전 할아버지의 이른 하루가 시작된다.
<coughs> 목이 쌀랑한 감기 더 들어.
든든히 채비하고 어디를 나가시려는가 본데 바로 나가시는 것이 아니셨다. 누가 소 할아버지 아니라고 할까 봐 소 아침을 챙겨주고 나가시려는 것.
그만 커? 너 이놈아, 사람도 안 키우고 웃어주는 거 봐. 할아버지 이제 밥 주신게. 장가 또 깨. 밥 먹고 잘 있어. 이따 또 줄게. 이따.
소 아침을 챙겨주고 찾아간 곳은 집에서 40분 거리에 있는 청주 우시장. 할아버지는 30년째 이곳에서 소를 사오기도 팔기도 했다.
이거 얼마 이거?
암송아지 달린 거 이거 아주 310만 원 줘, 이거.
10만 원 뭐 술값에 뭐야?
아, 소가 좋아. 나이 좋은 게.
통화가 너무 작아.
작은 애만은 난제 그래 한 달 된 게 얼마나 더 커 그래. 내 말 듣고 사성.
돈을 많이 달라는 게.
있냐봐, 이.
안 돼, 안 돼.
있냐봐.
통화 70만 원 큰 거 사.
그럼 안 그려, 형.
가족도 신발 사가서
아, 그러지 마. 송아지전 가봐.
가봤었어, 잡다 사갔다 이게.
있냐봐.
아니야, 아니야, 안 사요.
얼마 하면 사, 이거.
너무 비싸.
동상. 동상, 이리 와.
내가 형이랬다 금방 동생이 돼?
아, 그러니까 가면 동생이요. 이리 와. 얼마 사. 얼른.
안 사, 너무 비싸.
아이, 참. 할망구.
50여 년을 소와 함께 살아온 할아버지는 소에 관해서만큼은 박사다. 어떤 소가 훌륭한 소인지 아닌지 금방 알 수 있단다. 오늘은 눈에 딱 들어오는 소가 없다.
예. 응. 그래, 담보야? 그래, 준호 잘 있어? 응. 어. 집안 훈련 중이지? 언니 분 물어볼게. 바꿔줄게. 응. 전화 받아요. 청국장 이야기 했다며.
얘가 하는 게? 응?
서울이요.
여보세요? 응, 나요. 응, 청국장 오늘 말해봤는데 오늘 일하러 갔다 오라고 내가 해봤는데 오늘
서울 큰며느리에게 걸려온 전화다. 뭘 또 보내달라고 부탁하는 것 같은데.
저기 지금 하나 있잖아. 저기 전화 좀 해봐야 하겠네. 들기름? 들기름 뭘로 다 있나 없잖아. 들기름.
아, 저렇게 줬다면 또 들금 찾아?
팔 거는.
가져갔다며.
가져가서 글쎄 그거 뭘 마디요. 그걸 가져가라고 해더라고. 대부분 반지 몇 개 두 병을.